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 바로 삶의 무게와 그 안에서의 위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50대에서 60대, 인생의 중후반기를 살아가며 겪는 고민과 어려움에 대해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바탕으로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 고통은 삶의 본질적인 부분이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삶의 본질적인 부분이다. 이 말은 처음 들었을 때 조금 차갑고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철학은 고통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받아들일 때 오히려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관계의 변화 등 수많은 도전에 직면합니다. 이런 고통이 삶의 일부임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면 삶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둘, 행복은 고통의 부재에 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행복은 고통과 결핍이 없는 상태이다. 행복은 무언가를 이루거나 새로운 것을 얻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에서 걱정과 고통이 사라지는 작은 순간들에서 행복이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느끼는 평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소박한 시간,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행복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셋, 감사함을 느낄 때 진정한 기쁨이 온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비로소 삶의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욕망을 줄이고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과거를 돌아보게 되고 더 많은 것을 이루지 못한 자신에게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이미 우리 삶에 있는 것들, 가족, 친구, 건강 등 소중한 것들에 눈을 돌려보세요. 거기서 큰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 삶은 꿈과 같으며 지나가는 순간들이다. 우리의 삶은 꿈과 같으며 우리는 그 속에서 고통을 겪지만 또한 자유로움을 찾을 수도 있다. 쇼펜하우어는 삶의 덧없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지나간 일에 너무 집착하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현재를 놓치지 마세요. 삶의 순간순간은 모두 지나가는 한 조각의 꿈과 같습니다. 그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지금 여기에 있는 평화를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의지의 힘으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의지의 힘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바꿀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의지와 노력을 통해 고통 속에서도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50대, 60대라고 해서 새로운 시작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스스로의 삶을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의미 있는 취미를 시작하거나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며 자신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때로는 비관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삶의 진실을 직시하고 그 속에서 평안을 찾으라는 깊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삶의 고통과 어려움은 우리 모두의 몫이지만 그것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조금의 여유를 가지고 내 삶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쇼펜하우어의 말을 떠올리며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출발을 향해 한 걸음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삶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